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파이코인에 대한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주제는 바로 파이는 나의 인생을 변화시킬 것인가 입니다. 여러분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성공을 지켜보며 무언가 큰 기회를 놓쳤다고 생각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 세 번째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파이코인입니다. 자, 먼저 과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처음 세상에 등장한 이천구 년, 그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그저 사기라고 생각했죠. 아무리 설명해도 사람들은 디지털 돈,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화폐가 아니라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거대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그 가치는 무려 육만 달러를 넘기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때 비트코인을 무시했던 자신을 후회하며 그때 샀어야 했는데 라고 한탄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회, 바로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은 비트코인 이후에 또 다른 혁신적인 암호화폐였습니다. 단순한 결제 수단이 아닌 스마트 계약이라는 개념을 도입해 탈중앙화된 애플리케이션의 기반을 만들어냈죠. 하지만 사람들은 또다시 불신을 보였습니다. 비트코인이야 그나마 익숙해졌지만 스마트 계약이라는 개념은 너무 복잡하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더리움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고 기회를 또다시 놓쳤습니다. 그러나 이더리움 역시 시간이 흐르며 그 가치를 입증했고 현재 사천 달러를 넘어서는 자산이 되었죠. 여러분 주변에서도 이더리움, 그때 왜 안 샀을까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기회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바로 파이코인입니다. 파이코인은 전 세계 육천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채굴하고 있는 최초의 모바일 암호화폐입니다. 여러분도 파이코인을 스마트폰으로 채굴해 보셨을 텐데요. 이게 과연 정말 가치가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의심하고 있습니다. 정말 파이코인이 가치가 있을까라고 묻죠. 그러나 역사를 되돌아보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처음에는 사람들이 전혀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의 가치는 말 그대로 천문학적입니다. 파이코인은 다른 암호화폐들과는 조금 다릅니다. 기존 암호화폐들은 복잡한 채굴 과정을 거쳐야 했지만 파이코인은 누구나 스마트폰만 있으면 손쉽게 채굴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파이코인은 포용성이 큽니다.
이런 이유로 전 세계 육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파이코인의 pioneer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pioneer들이 오픈 mainnet 이후에 대규모로 매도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걸어온 길을 알고 있습니다. 그 가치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파이코인이 시장에 나오는 순간 엄청난 매수에 나설 겁니다. 비트코인이 처음 나왔을 때도 처음에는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가치를 알아본 소수의 사람들, 그들은 결국 엄청난 부를 쌓았습니다. 파이코인 역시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치를 알아본 사람들은 파이코인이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죠. 파이코인은 단순히 채굴이 쉬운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그것은 미래의 경제 생태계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자산입니다. 특히 웹 삼 점 영의 시대의 파이코인은 중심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웹 삼 점 영은 탈중앙화된 인터넷 시대를 의미하며 이 과정에서 개인은 더 많은 권한을 가지게 됩니다. 파이코인은 이 웹 삼 점 영 환경에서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우리는 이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라는 두 번의 거대한 기회를 놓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기회를 놓치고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세 번째 기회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 기회가 바로 파이코인입니다. pioneer로서 이미 채굴하고 있는 사람들은 물론 아직 파이코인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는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파이코인이 앞으로 비트코인처럼 엄청난 가치를 가지게 될까요? 아니면 또다시 사라지는 수많은 암호화폐 중 하나로 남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역사를 기억한다면 우리는 이 기회를 진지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육천만 명이 넘는 pioneer들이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로도 파이코인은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파이코인이 성공적으로 mainnet을 오픈한 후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해보세요. 전 세계의 투자자들이 파이코인을 주목하고 비트코인 초기 투자자들처럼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그 순간 어디에 있을까요? 단지 멀리서 바라보고만 있을까요? 아니면 그 기회의 한가운데에 서 있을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파이코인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대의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가 처음 등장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지금은 의심과 불확실성 속에 있지만 그 속에서 진정한 가치를 발견한 사람들이 미래를 차지할 것입니다. 여러분, 미래의 기득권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파이코인을 통해 우리는 금융의 중심을 탈중앙화하고 새로운 경제 구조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흐름에 동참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십 년 후 파이코인이 세상을 바꾸고 나서 그때 채굴할 걸, 그때 투자할 걸이라고 후회하는 자신을 상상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이번에는 정말로 기회를 잡았다는 안도감 속에서 새로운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여러분, 파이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세상을 바꾸게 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암호화폐가 이제는 우리 일상 경제의 중심이 되고 기존 은행 시스템이 완전히 새롭게 변하는 그 순간, 파이코인은 그냥 코인이 아니라 우리 미래를 완전 새롭게 만들어줄 열쇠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새로운 세상에서 어떤 역할을 맡게 될까요? 파이코인의 잠재력을 깨닫고 이를 먼저 잡는 사람들이 미래의 리더가 될 것입니다. 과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놓쳤던 사람들처럼 우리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지금 준비해야 합니다. 파이코인은 이제 금융의 새로운 중심으로 자리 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mainnet이 오픈되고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과의 협력이 시작될 때 pioneer로서 우리는 그 변화의 선두에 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내리는 결정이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파이코인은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가는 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